화면 사이즈를 문서 서식으로 선택합니다. 요소에서 인스타를 검색하여 틀을 삽입하고 아랫부분에 여백을 줍니다. 요소에서 사각형을 검색하여 여백을 덮어줍니다. 사각형의 색을 밑부분의 푸른색으로 변경합니다. 색상, 스포이드, 푸른색 클릭. 요소에서 화방 아이콘을 선택하여 비율을 맞추고 색상을 흰색으로 변경합니다. 인스타그램 타이틀을 삽입하고 흰색으로 변경합니다. 원하는 위치와 크기를 맞췄다면 잠금 버튼을 눌러줍니다. 하트를 선택하여 좋아요를 표현합니다. 세밀한 작업은 화면을 확대하면 편리합니다. 요소에서 원형 프레임을 추가하고 프로필 사진을 입력합니다. 텍스트를 추가하여 자신만의 프로필을 완성합니다. 이제 해시태그를 입력합니다. 라인을 잘 맞춰야 디자인이 예쁩니다. 하트에 맞춰주세요. 요소에서 인스타 아이콘을 하나 추가하여 배치하고 흰색으로 변경합니다. 사각형 프레임을 선택 후 크기에 맞춰 배치한 뒤 원하는 사진을 삽입합니다. 프레임을 선택 후 맨 뒤로 보내기 버튼을 눌러주면 완성! 가운데 사각형을 잘라줍니다. 칼날을 눕혀 잘라야 절단면이 매끈해요. 단단한 판에 붙이고 칼을 이용하여 테두리를 잘라줍니다. 절단면이 매끈해야 디자인이 예쁩니다. 칼을 눕혀 잘라줍니다. 이 상태에서는 틀이 흐물거리기 때문에 보강이 필요합니다. 나무젓가락 등을 덧대어주면 틀이 탄탄해집니다.